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게 이제 상장을 해서 이틀 동안 거래가 됐습니다. 이 공모가 이만 육천 원보다는 훨씬 높은 오만 천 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에스케이 바이오팜과 비슷한 행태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이 회사의 그 실적 자체가 물론 적자여서, 적자에서 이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실적만 보면 크게 뭐 보잘것없는 회사일 수도 있겠지만, 이 회사가 국내 협동로봇 일 위 기업이기도 하고, 요번에 공모를 통해서 갖게 된 현금을 갖고 대규모로 투자를 하면서 말 그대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순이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는 요번 상장을 통해서 이 충분한 현금을 확보하게 됐고, 이거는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는 그런 시기에 현금을 갖고 있다는 의미에서 당장 망할 일이 없다는, 그만큼 하방이 딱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 회사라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번에 이 공모 이만 육천 원의 그 공모가 밴드 상단에서 수요예측이 나왔고, 그에 따라서 지금 이 회사는 그 요번에 상장을 하게 되면 약간 꽤 큰 돈을 갖게 되죠. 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그 이 회사의 공모가 이만 육천 원이 확정된 과정도 보게 되면 비교 가치를 뽑을 때도 그렇게 그 가격을 많이 부풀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동안 시장 내에서 이 로봇 관련주라고 해서 주가를 랠리를 올해 연, 그 상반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그룹이 이대주주 들어가면서 나중에 이제 콜옵션을 통해서 최대주주로서 경영권을 가져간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그러면서 이제 로봇주 전반에 걸쳐서 매수가 유입되면서 두산 로보틱스는 오히려 삼성그룹 때문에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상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 로보틱스의 공모가를 굉장히 낮게 평가받은 거죠. 이게 적자 기업으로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이제 이만 육천 원이면 뭐 그렇게 낮지는 않지만 이를 통해서 시장 내에 유입되는 자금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자, 지금 최대주주가 유상자 이번에 이제 아이피오 이후에 최대주주 지분은 약 한 육십팔, 그 육십구, 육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호에서 확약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름대로 그 회사를 좀 좋게 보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그 뭐 보호예수도 꽤 많이 되는 것 같고요. 특히 삼 개월 확약 물량이 이십삼 퍼센트나 된다는 게 나름대로 이 회사를 긍정적으로 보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상장 후에 유통 가능한 그 물량을 보게 되면 최대주주인 두산이 갖고 있는 지분이 뭐 앞에서 말씀드린 육십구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반인 삼십사 점 공구 퍼센트는 일 년 동안 보유회수가 되고, 그다음에 나머지 반인 삼십사 점 공구 퍼센트는 또 이 년 동안 보유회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이 년 보유회수 되는 삼십사 점 공구 퍼센트는 경영권이 붙어있는 지분 물량이기 때문에 이건 팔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보호회수가 일 년이 되는 삼십사 점 공구 퍼센트는 팔 수 있는 물량으로 감안해 볼 수 있는데요. 경영권이 크게 위탁, 그, 뭐 위협받지 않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를 제외한 나머지는 팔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예전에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그런 식으로 상장 이후 일 년 후에 그냥 그 경영권과 상관없는 잔여 지분을 팔아서 한 일조 원 정도를 시장에서 조달해 갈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두산도 비슷한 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일 년 동안 꾸준히 끌어올려서 내년에 이 보유하고 있는 최대주주 지분을 그 지분 중에 삼십사 점 공구 퍼센트를 팔 수 있게 될 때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를 제외한 나머지 지분에 대해서 블록딜로 매각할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하려면 두산 로보틱스 주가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가 오를 만한 이유가 있느냐? 네, 물론 있죠. 두산 로보틱스의 기존 매출액은 대부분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해외에서 벌어들인 거고 국내가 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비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거의 백 퍼센트 국내 의존이었죠. 그래서 지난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 삼성전자가 콜옵션을 행사하면서 경영권을 가져갈 수 있게 되면서 말 그대로 그 이 레인, 그러니까 삼성 그룹의 계열사들이 모두 나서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을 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뜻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는 거죠. 이거는 두산 로보틱스가 국내 협동 로봇 시장 일 위라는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요번에 공모자금 들어온 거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또 해외 마케팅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 매출액 그 추이를 보시게 되면 그 이 두산 로보틱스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차이를 확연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뭐 사백오십억 정도밖에 안 되는 매출 규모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 로봇 시장 자체가 아직 성숙하지 않은 이제 개화기에 있는 시장이라는 뜻에서 나름대로 이 두산 로보틱스의 실적은 꾸준히 늘고 있고 그에 따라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한 수순으로 가고 있고 요번에 상장을 통해서 들어온 자금을 갖고 충분히 그 좀 더 빨리 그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서 손익분기점을 넘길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두산 로보틱스의 어저께 분차트를 보시게 되면 상장했을 때 공모가보다 더블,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그 결국은 뭐 흘러내려서 장 막판에는 그 오만 천사백 원에 어저께 끝났고, 이게 저 전체 물량 구십칠 점 육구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그 공모가 대비해서. 그래서 굉장히 뭐 더블까지는 안, 따상까지는 난 거죠, 거의. 그리고 올해, 오늘도 뭐 소폭 오르면서 끝났죠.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뭐 초기에 그 실제 이제 공모, 공모 과정에서 들어왔던 일부 지분이 매각되거나 해서 주가가 흔들릴 수는 있어도 지금 현재 대규모 자금을, 공모 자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주가가 뭐 시장에서 나름대로 이제 로봇주들에 대한 재평가와 함께 같이 이제 뭐 평가받을 가능성이 크고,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도 주가가 많이 비교될 겁니다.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싸다는 말을 많이 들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두산 로보틱스 주가는 꾸준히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 두산이라는 지주회사이자 모회사인 두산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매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과 오너 일가가 오늘 주가가 급락하자 급하게 주식을 사들인 거죠. 사십몇 억을 들여서 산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게 향후에도 주가가, 두산 주가가 더 약세를 나타내면 추가적으로 더 사들일 겁니다. 왜냐면 결국은 이 두산이 갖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 지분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영권과 상관없는 부분을 매각했을 때 약 미니멈 일조 원 이상의 그 투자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고, 그에 따라서 그 일조 원 이상 되는 돈을 주주들한테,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뿐만 아니라 오너 일가가 거의 뭐 대부분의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오너 일가들에게 고배당으로 돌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은 고배당주로서도 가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았을 때 오너 일가가 주식을 사는 거죠. 지금처럼 그 오너 일가들이 주식을, 자기 주식을 급하게 사들일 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따라 사야 한다는 게 증시 격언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우리나라 재벌 오너 일가들은 말 그대로 주식의 소유권뿐만 아니라 경영권도 함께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기업의 경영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는 투자자들이죠. 근데 그런 투자자들이 공격적으로 주식 살 때가 말 그대로 싼 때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산과 지주회사 두산과 두산 로보틱스의 관계를 잘 생각해 보시면서 향후 일 년 동안 두산 로보틱스 주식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그에 따라서 이 두산도, 지주회사 두산도 어떻게 평가받는지 이 부분을 과거 엘지화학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흐름과 비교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나름대로 좋은 투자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